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 자, 오늘 역대급 코인이 나왔습니다. 자, 바로 소개해드릴 코인 베라체인이죠. 자, 오늘 업비트 상장하는 코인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토, 뭐 스크롤 정말 많은데, 자, 그런 코인들은 어디에? 빗썸, 바이낸스에 먼저 상장해 있었죠. 자, 근데 이 코인 다들 아시겠지만 어디에요? 업비트, 자, 그리고 빗썸, 그리고 전세계 동시 상장을 시작하는 어마어마한 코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코인이 최소 어디까지? 10달러 이상까지 갈 거라는 전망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데, 자, 오늘 바이낸스 9시, 그리고 업비트 빗썸은 10시에 신규 상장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지금 내가 상장하기 전에 상장가로 매매할 수 있는 방법 이번 영상에서 전부 다 잡아드릴 겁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야말로 바이낸스나 업비트 상장하면 2000%, 많게는 10,000% 넘게 상장빔 나오는 거 알 거예요. 이게 바로 동시상장의 위력인데, 이 코인 어떻게 매매하는지 제가 전부 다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께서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려보면서, 자, 먼저 자, 지금 바로 서부터 나왔죠. 지금 너의 토큰이 새롭게 오고 있고, 이거 보시면 뭐예요, 여러분들? 게임이에요. 내가 게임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러한 코인이고, 심볼이 뭡니까? 바로 곰이에요. 굉장히 귀엽게 만들어놨죠. 더불어서 얘는 팔로우도 정말 많고 지금 모금 금액만 얼마입니까? 1200만 달러가 넘어갔던 정말 어마어마한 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은 신규 상장할 때 동시 상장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국내, 해외 가릴 것 없이 동시 상장한다는 것 자체가 이 코인 베라체인이 갖고 있는 힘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먼저 보시면, 자, 빗썸 오늘 22시 베라 원화마켓에 상장합니다. 자, 더군다나 토크노믹스를 공개했을 때 커뮤니티의 총 공급량 48% 할당을 하고 있죠. 더불어서 자, 업비트 오늘 22시 베라 원화 BTC와 USDT 마켓에 상장을 합니다. 자, OKX에도 동시 상장하죠. 그리고 자, 베라체인 가격은 10달러 내외에서 형성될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지금 상장빔을 예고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 더불어서 보신다면 자, 바이낸스 2월 6일 베라 상장, 자, hodler airdrop을 선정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가 9시에 먼저 상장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 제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영상이 올라간다면 지금 업비트 그리고 이 빗썸에서 상장하기 전에 바이낸스에서 여러분께서 매매하는 방법 정말 간편합니다. 여러분께서 10분 내외로 빠르게 매매할 수 있게 제가 바로 도와드릴 거고, 바이비트와 베라체인 여기서 mainnet까지 출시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왔을 때 뭐 해야 돼요? 내가 매집을 해놔야죠. 그래야지 얘가 10달러 이상까지 올라갈 때 뭐 할 수 있어요? 수익을 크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조금 더 급하게 영상 찍게 되었고, 이 베라체인의 홈페이지에 가보면 자, Proof of Liquidity, 자, 이 기반으로 보안 및 유동성을 정렬하는 EVM과 동일한 뭐예요? 자, 레이어 1을 갖고 있다고요. 더불어서 airdrop 언제 합니까? 자, 2월달부터 3월달에 계속해서 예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코인들 airdrop 전부 다 무료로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 조금 더 높여간다면 자, 체계적으로 유동성을 구축하세요. 자, 프로토콜 및 검증기 정렬. 유동성의 증명은 네트워크 전반에 걸쳐 인센티브를 정렬하여 작업자본에 대한 보상을 제공하는 협력 경제까지. 자, 그러면 mainnet이 확실하게 나오다 보니까 얘가 지금 전세계 동시 상장했을 때 그 상장 빔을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꼭 챙겨가면 좋겠고, 단지 이제 상장 빔 같은 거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내가 이런 코인들 9시, 자, 오늘 9시에요. 자, 바이낸스에 상장하기 전에 먼저 내가 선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앞에 보이시는 번호, 자, 010-3440-9131, 자, 100% 무료입니다. 지금처럼 상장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주신다면 바이낸스에서 상장가 매매할 수 있는 방법 전부 다 잡아드릴 거고요. 상장 놓쳐도 저희가 2차, 3차 폭등 시기와 더불어서 명확한 목표가까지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드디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동시 상장하는 코인이 나왔습니다. 이런 코인들 한 번 쏘면 2만 프로, 뭐 3만 프로도 쏴요. 이런 코인들이야말로 여러분께서 1월달 트럼프 밈코인을 놓쳤다면 반드시 잡아야 되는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찍고 오늘 상장하는 코인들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해봐라 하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번호로 상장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베라체인 여기서 브리핑 간단하게 마무리 드릴 거고요. 자, 그럼 약속 드린 대로 히든 코인을 한번 공개를 해보자면, 우선 지금 앞에 보이는 투자 내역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면서 지금 1월달에 함께 내어드린 수익률이에요. 자, 뭐 남들처럼 300%, 500%, 1000%까지는 아니어도 이렇게 힘든 시장에 꾸준하게 100%씩 수익 먼저 보내드리고 있고, 이번에 힘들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보통은 평상시에 이런 문자는 많이 받아보셨을 거예요. 급등이라고 해가지고 뭐 스팀 달러 아시겠지만 뭐 체인 바운티 꾸준하게 수익 내어드렸지만, 지금 1월달에 가장 뜨겁게 달궜던 코인은 뭐예요? 바로 트럼프 밈코인이죠. 자, 이 코인은 트럼프 취임에 덩달았던 밈코인, 하루 만에 18,000%가 폭등을 하였고요. 트럼프 발행 밈코인 투자했다가 19,000% 대박까지 났습니다. 자, 그 다음 그러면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내가 미리 선점할 수 있다면 다시 한번 18,000%, 19,000% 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을 텐데, 실제로 제가 1월 18일 매수 신호 바로 밈 한 글자에 보내드린 코인인데, 이 트럼프 지금 공식 트럼프 코인을 보내드려서 딱 얼마예요 여러분들? 만원에서 5만원만 매매를 해보자. 자, 이건 매수가도 안 적어드렸어요. 왜냐? 발행가로 물량 확보할 수 있을 때 다 같이 확보하자고. 그래서 2차 매수가는 추후 시장 대응해드리겠다 말씀드렸지만, 자, 주의사항으로 트럼프 공식 트위터 공개된 밈코인이고, 더군다나 솔라나, 덱스거래소 확인 완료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매매할 수 있는 이 링크를 보내드려서 바로 쉽게 쉽게 매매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도와드렸고, 자, 그럼 트럼프가 지금 잘 갔잖아요. 그럼 누구예요? 바로 일론 머스크 관련된 코인이죠. 자, 이 코인도 똑같아요. 여기서 지금 일론 머스크가 아니라 트럼프만 사진으로 바꾸면 트럼프 공식 밈코인이 출시했던 언제요? 바로 17일 그리고 이 18일 날 보여줬던 그 사진과 똑같아집니다. 자, 근데 이번에는 일론 머스크가 인정한 단 하나의 또 밈코인이다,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죠. 특히 이 코인의 지금 텔레그램에 그리고 트위터에 나와 있는 글인데, 자, 우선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동시에 무대 뒤에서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나고 있고 저희는 큰 일을 하고 있으며 큰 움직이는 시간이 걸린다. 자, 안심하세요. 모든 것이 올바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고 저희가 상상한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자, 아직 많은 것을 공유할 수 없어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희를 믿어주세요. 곧 직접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계속 한번 지켜봐 주세요. 말을 하고 있죠. 자, 특히 이 과거의 도지코인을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이런 기사가 많았죠. 3년 사이에 무려 419배. 자, 수익률을 한다면요, 42,000%에 가까운 수익률을 이 도지코인 하나로 벌어간 거고, 자, 도지코인만 그랬을까요? 아니죠. 300만원 투자한 시바이누 무려 15억에 매도했고 1년 동안 8,300% 뛴 코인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17,000% 수익 실현시킨 도지의 아빠 이 머스크, 저는 트럼프가 지금은 각광을 받았지만 저는 밈코인 하면 그래도 이 머스크를 절대로 빼놓을 수 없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제2의 도지는 바로 이 코인이다 생각을 하는데, 우선 지금 상장하자마자 6천만 개 이상을 매집, 이제 뭐예요? 언락을 할 거다. 그리고 실제로 매집까지는 아니어도 1분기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까지 예정되어 있고 무려 200만 개 이상 매집한 고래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정말 트럼프 공식 밈코인과 똑같이 움직이고 있고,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자, 고래가 200만 개 이상, 자, 지갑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지갑을 하나씩 하나씩 다 찾아봤어요. 근데 200만 개 이상을 지금 이걸 개미갈 수 있을까요? 아니죠, 못하죠. 저는 그래서 고래가 자리를 잡고 있다 생각을 하고 있고, 현 시점 자금은 전부 다 밈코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기사인데 하이퍼리퀴드 24시간 거래량 220억 달러 역대 최다치를 이제 기록을 하고 있고, 더블록에 따르면 탈중앙화 암호화폐 거래소 하이퍼리퀴드는 지난 24시간 동안 거래량이 220억 달러를 돌파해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다. 자, 미결제 약정과 프로토콜 수익은 각각 47억 달러 그리고 960만 달러를 기록했으며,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영부인 멜라니아의 밈토큰, 자, 그리고 트럼프와 멜라니아가 상장하면서 거래량이 급증했다.
지금 알트코인들이 힘들었던 이유인데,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딱 한 가지만 약속해주세요. 제가 이 코인들 전부 구독자라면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비중 막 10%, 20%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단돈 정말 10,000원에서 50,000원 투자해가지고 여러분께서 투자금을 만드는 거지, 이번 코인으로 막 인생을 바꾼다, 집을 산다, 차를 산다 절대 아니에요. 저희가 매달 매주 이런 히든 코인 꼭 찾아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전부 다 드릴 거니까 지금은 욕심내지 마시고 이 트럼프 놓쳤다면 머스크와 관련된 공식 밈코인을 준비해보자, 그런 의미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자, 유튜브 최초 24시간 무료 문자 발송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 발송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처럼 앞에 보이는 번호 010-3440-9131, 자, 이 히든 문자로 딱 보내주신다면 저희가 똑같아요. 트럼프 밈코인 들었을 때처럼 저희가 매수가 잡아드릴 거고요. 트럼프 공식 트위터 공개된 밈코인 바로 이 솔라나 덱스까지 저희가 다 똑같이 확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까먹지 마시고 히든 문자로 보내주시고, 지금 정말로 저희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힘내보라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같이 한번 코인 시장 폭등 나오길 바라면서 폭등 또는 화이팅 이 댓글로 두 개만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